만약 이 영상을 보고도 내가 이 차 전직을 했는데 물약값이 없다, 폐사 직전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게임을 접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냥 한강 가서 뛰어내리세요. 제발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낭만전붕입니다. 오늘은 레벨 삼십 이후 물약값 부족 현상에 대한 것과 레벨 사십 전에 꼭 팔면 안되는 기타템, 소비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구독자 백 명을 가까이 모으면서 거의 백 명을 훈지를 해드린 것 같은데, 저는 레벨 삼십 전에 물약값이 없어서 육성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 육성 가이드도 만들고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약 백 개 정도 살 수 있는 돈을 지원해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레벨 삼십이 넘고 이 차 전직을 했는데도 물약값이 부족하다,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처음엔 조금 놀랐는데 이분들은 왜 물약값이 없을까 얘기를 좀 들어보면 크게 두 가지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닥치고 사냥만 함. 두 번째, 퀘스트를 안 겜. 두 가지 이유가 비슷한데요. 만약 제 육성 가이드대로 하셨다면 절대 이 차 전직 이후에는 물약값이 없어서 폐사 직전인 상황을 가지 않으셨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 저는 계속 강조하는 게 레벨 삼십 전에는 노가다 사냥, 닥치고 사냥하는 빈도를 최소화시키는 게 돈을 모으고 육성도 빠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차피 삼십 이후에 노가다 사냥 주구장창 하니까요. 그래서인지 저는 레벨 삼십이 넘어서 훈지 요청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 도대체 얼마를 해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돈을 줬는데 고작 이거밖에 안 주냐고 비아냥대는 분도 있었거든요. 심지어 어떤 분은 레벨이 사십이 넘었는데 뭐 장공캐도 깼고 모든 퀘스트를 깼는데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돈들은 다 어디 썼냐고 물으니까 템 사는데 썼다고 했습니다. 아니, 좋은 템을 사고 나니까 돈이 없는 건 당연한 거고 레벨 사십이 넘으면 돈 벌기도 쉬운데 제가 무슨 김장훈입니까? 빚내면서까지 지원을 해야 될까요? 저는 이 차 전직 이후에 지원을 요청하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더 이상 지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차 전직 이후에도 내가 물약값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겠습니다. 우선 레벨 사십까지 개미굴에 사셔야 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일일 퀘스트하고 거기서 물약 얻으시고 동시에 커즈아이 표지판 퀘스트도 병행하셔서 거기서 주문서가 안 뜨고 이슬이 뜨거나 우유가 뜨면 무조건 상점에 파세요. 그리고 인기도도 꾸준히 판매를 하시고요. 그러다 레벨 삼십오 때 저주받은 인형 퀘스트가 있는데 이걸 깨려면 대략 십오만 원 정도가 듭니다. 하지만 이 퀘스트를 하고 나면 이십만 원 이상 벌 수가 있습니다. 장갑 민첩 주문서가 뜨는데 이게 지금 시세로 십 퍼센트가 이십만 원, 육십 퍼센트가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 삼십오가 되면 오르비스로 가셔서 레벨 삼십오 때 깰 수 있는 모든 오르비스 퀘스트를 깨면 펫 이동 주문 속도 육십 퍼센트랑 신발 이동 속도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각 주문서당 오십만 원 이상이 넘으니 물약값이 없어서 폐사하는 상황은 넘기실 겁니다. 만약 이렇게 해도 물약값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레벨 사십까지 오십만 원만 어떻게든 모은 다음에 장공캐를 사세요. 재료를. 그럼 물약값 해방됩니다.
장공이 아무리 가격이 떨어져도 육십 퍼센트 기준 사백만 원, 십 퍼센트는 그래도 이백만 원까지는 될 겁니다. 지금 주문서 시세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그 정도는 유지가 될 거예요. 만약 이렇게도 했는데 내가 적자 사냥을 하고 있다, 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시 키우시거나 게임을 접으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무과금을 좀 포기하고 오천 원 정도 캐시템을 사서 파세요. 그러면 백만 원 정도 마련될 거니까요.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면 절대 적자 사냥을 할 수 없다는 걸요. 특히나 전사분들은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조금만 참고 육성을 하셔서 그 폐사 직전인 단계를 꼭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레벨 사십까지 절대 팔지 말고 모아야 되는 기타 소비 아이템에 대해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소비 아이템은 고목나무 수액 레벨 사십이 퀘스트까지 대략 사십 개 정도 필요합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이건 많이 모아두셔야 됩니다. 소비템은 이거 말고 딱히 중요한 게 없습니다. 기타 아이템은 좀 여러 개 되는데 일단 돼지머리 있습니다. 돼지머리를 갖고 있다면 절대 팔지 마시고 한 열다섯 개 정도 모아주세요. 그 다음엔 장작, 이것도 이제 파이어보어 땅 사냥하시는 분들은 많이 모으실 텐데 이것도 이백 개 정도는 모아두셔야 됩니다. 팔지 마세요. 그리고 뻣뻣한 깃털, 이것도 백오십 개 정도 필요하고요. 동물의 가죽도 한 오십 개 정도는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루팡을 잡으시는 분들은 루팡의 바나나 절대 팔지 마시고요. 레벨 사십이까지 백이십 개 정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슬라임의 방울, 스티치의 날개, 식탁보 같은 아이템들도 혹시 내가 솔플을 하다 드셨다고 하면 절대 팔지 마시길 바랍니다. 원석 같은 경우는 레벨 사십 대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사파이어, 아다만티움, 오리알콘 이거는 각각 이십 개 정도는 레벨 사십까지 모아두셔야 됩니다. 특히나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필요하니까 최대한 많이 모아두시고 팔지 마세요. 아 그리고 다이아몬드, 이것도 좀 필요하니까 다이아몬드도 최소한 열 개 정도는 모아두십시오. 다이아몬드도 팔지 말고 퀘스트 재료로 쓰이니까 꼭 모아두세요. 그 외 원석들은 거의 이제 제작 재료로 쓰이는데 사실 아이템을 제작해서 내가 쓰는 것보다 그냥 사람들한테 사는 게 훨씬 싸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제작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뭐 매물이 없다면 어쩔 수가 없는데 웬만하면은 다른 유저들과 거래를 통해 얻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레벨 삼십 이후 물약값이 없어 폐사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가 좀 말을 세게 한 게 아닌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만큼 강조를 하는 부분이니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